비트코인이 1억을 찍은 이후 계속해서 9천만원 1억 사이를 왔다 갔다 해서 지지부진한 것 같다. 너무 안 올라서 미칠 지경이다. 혹시 당신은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서야 조금 플러스의 수익률을 보이는 비트코인을 팔고 싶은 마음이 드는가? 그랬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꼭 보길 바란다. 비트코인의 가격은 6월 19일 기준 한화 약 9,200만원을 왔다 갔다 하고 있다. 1억이 넘었던 가격에서 답답해서 미칠 정도로 안 오른다고 생각한 적 있는가? 바로 이 생각을 하는 순간 당신의 비트코인을 다 털리게 될 가능성이 농후하다. 과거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당신은 이 두 가지 패턴으로 인해 비트코인을 다 털리게 되는 것이다. 지지부진하고 답답하다고 느끼는 것은 바로 기간 조정을 버티지 못하기 때문이다. 사실 비트코인이 문명사적으로 그리고 인류학적으로, 경제학적으로, 공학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는지 깨닫기만 한다면 당신은 가스활명수를 먹은 것처럼 속이 항상 편안할 것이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의 가치를 깨달은 1%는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DCA하고 그리고 평생을 보유할 것이기 때문에 그냥 현생이 너무 즐거울 수밖에 없다. 그 이유는 비트코인은 미래 부자들의 자산이며 당신이 그것을 소유하고 있으면 조만간 다가올 머지않은 미래에 당신은 자유 그 자체가 되기 때문이다. 아무튼 당신이 만약 비트코인이 너무나 안 오른다고 생각했다면 함께 팩트체크를 해보도록 하자. 우선 비트코인의 상승률과 미국 주식 S&P 그리고 금을 비교해보자. 과거 10년의 수익률을 보면 S&P 상승률이 295%, 금의 상승률이 마이너스 0.02%였다. 2022년도 S&P 마이너스 18%, 2023년도 26%를 더하면 2011년부터 2023년까지 S&P는 303% 올랐다. 그럼 S&P 상승률은 엄청난 것일까? 비트코인의 2010년부터 2023년까지 상승률을 살펴보면 18,952%다. 18,952% 상승한 비트코인 대 303% 상승한 S&P 지수, 어떤 것이 더 대단한가? 역사상 이런 상승률을 보이는 자산은 유례 없었으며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상승하는 이유는 현재 명목 화폐인 달러, 원화 등에 대한 환율이기 때문이다. 금과 교환이 안 되는 달러, 원화 등이 시중에 무제한 찍어내어지면 질수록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오르는 것이다. 또한 세계에서 유일무이하게 공급량이 2100만 개로 고정되어 있는 자산인데 이 사실을 알기만 해도 비트코인의 엄청난 상승은 당연한 일이라고 보면 되는 것이다. 당신이 3개월을 지긋지긋하다고 해서 비트코인을 파는 바로 그 순간 비트코인 열차는 우주로 상승한다. 그리고 당신이 비트코인을 뺏기는 그 순간 다시는 당신에게 기회가 없을 가능성이 크다. 반면 당신이 알트를 투자하면 어땠을까? 우선 과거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비트코인 이후의 모든 코인은 알트코인이라고 불리는데 이 코인들은 쉽게 말해 주식과 같다고 보면 된다.
회사와 오너가 주식을 발행하듯이 코인재단이 코인을 ICO하여 발행한다. 그리고 회사와 코인재단은 초기 물량 확보를 통해 대주주가 된다. 그러나 비트코인은 발행하는 대상이 아니며 그 어떤 주인도 없을 뿐더러 유일하게 탈중앙화된 유례없는 자산이다. 주식 알트코인의 한 가지 차이가 있다면 주식이 그나마 안전할 수 있다는 것이고 알트코인은 언제든 테라루나 사태와 같이 한순간에 공중으로 날아갈 가능성이 높다. 아무튼 당신이 알트를 투자했다면 수익률은 다음과 같다. 비트코인이 1.94%만 하락해도 알트코인은 30에서 40% 이상이 빠진다. 그리고 당신은 알트를 투자하여 뭔가 돈을 벌 것 같은 기분으로 시작했지만 결국에는 똔똔이 되거나 돈을 잃게 되는 상황이 되는 것이다. 당신은 오르지 않고 지지부진한 비트코인의 가격에 진절머리 나고 답답한가? 만약 이렇게 생각한다면 당신은 시간 선호도가 높은 사람이며 비트코인을 금방 털리게 될 가능성이 높다. 당신의 빨리빨리 돈 벌고자 하는 속성은 기간 조정을 이겨낼 수가 없기 때문이다. 또한 비트코인은 미래 부자들의 자산이기에 돈을 지금 당장 빨리빨리 벌고 싶다면 비트코인으로 지금 돈을 벌기 힘들 것이다. 가격을 기준으로 생각하지 말고 비트코인의 가치와 개수에 집중하라. 그리고 비트코인이 왜 여태껏 올라왔는지 그 이유에 대해 단 한 번이라도 생각해봐라. 명목화폐에 대한 환율, 공급량이 너무나 적게 고정된, 그리고 그 어떤 은행망을 통하지 않고도 모바일 P2P로 순식간에 전송할 수 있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한대 사토시로 쪼개지는 비트코인은 조만간 다가올 빠른 미래에 가지고 싶어도 가질 수 없는 자산이 될 것이다. 당신은 정말로 비트코인이 답답하다고 생각하고 있는가?